운기로 봤을 때는 올해 을사년이 나쁜 운기가 아니고 내가 그동안에 힘들었던 부분이 다시 발돋움해서 꽃을 피울 수 있으니까 올해 해운년에는 내 의견의 주장을 갖고 자부심 갖고 밀어붙여라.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칠십육 년생 오십 되는 용띠분들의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네. 음. 병진생. 음, 음.
맞습니다. 딱 반평생 살아오셨는데요.
음.
오십 년 동안의 세월을 뒤돌아봤을 때 지금까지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아 보이실까요?
음. 병진생들은 음, 살려고 무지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살려고 노력했다.
응. 생활력이 강하다.
음,
근데 뭔가가 아, 나를 뒷받침해주고 음, 나를 밀어주는 그런 게 약하지.
음, 음,
조상의 기운도 약하고 어, 부모의 덕이 뭐 많다라고 뭐 많은 사람은 많겠지만 그닥 음, 조상 부모의 기운도 강하지 않고 통기 형제지간의 기운도 강하지 않고 어, 내가 홀로 자수성가로 일어나야 돼.
음, 음,
무지하게 열심히 뛰고 뭔가를 해보려는데 하는 일마다 제대로 참 안 되고 꺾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삼재를 겪었잖아. 삼재를 겪으면서 뭐 진짜 힘든 일도 많이 겪었을 건데 병진생들 분들은 나름 자부심이 있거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어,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뜻하는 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게 조금 안타까울 뿐이야. 어, 근데 어, 열심히 한다는 건 내가 칭찬하고 싶어요.
음. 자기 인생을 부단히 노력했지만 그 뒷받침해줄 운기가 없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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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부모와 형제의 덕이 없었다.
음, 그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음.
음,
어, 사실 이게 혼자의 힘으로 인생을 살아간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오십 세 용띠분들이 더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올해가 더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많이 힘들었겠고 혼자 맨바닥에서 이제 헤딩을 하고 그냥 가야 돼.
음,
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비비잖아. 근데 그렇지 않고 내가 무던히도 노력했는데 노력한 만큼의 되지를 않았기 때문에.
맞습니다. 음,
그리고 용띠분들이 내 주장을 이렇게 좀 강하게 어, 내세우는 것보다는 타인의 의견을 충족해서 좀 들어주려고 그러는 스타일이 많거든. 어, 내 옆에 뭐 누가 됐든 뭐 내 부모가 됐든 형제가 됐든 누가 됐든 그걸 들어주려는 그런 입장이 많다 보니까 안 되면 아예 빠그러지고 들어주다 보고 걸로 같이 가다서 발 맞춰서 가다 보면은 내 의견대로 또 안 돼.
음, 음.
응, 그래서 나는 올해 해운년에는 내 의견의 주장을 갖고 자부심 갖고 밀어붙여라. 아, 그러고 싶어.
오, 어, 올해는 그럼 본인의 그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라는 건가요?
응, 응. 새로이 뭔가 내가 생각을 하고 계획을 하고 있다 그러면 어, 한번 밀어붙여라.
음, 음.
응.
그 말은 즉 뒷받침해주지 못했던 그런 운기들이 올해는 뒷받침해줄 운이 들어온다.
그렇죠. 음.
그 어떤 운인가요?
그거는 내가 생각지도 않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
귀인.
음, 귀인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또 사실은 동업 문제에서는 그게 뭐 아랫사람이 됐던 윗사람이 됐던 야 이렇게 이렇게 나랑 같이 해보자 라고 하는 사람도 들어올 수도 있어.
음, 음,
근데 나는 손 위보다는 음, 좀 아랫사람을 조금 조심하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음, 나보다 좀 아랫사람을 좀 조심해라.
어,
윗사람이 나한테는 이득이 될 수 있다.
아, 음, 귀인은 윗사람에서 오는데 그 아랫사람으로 인한 귀인은 조금 운기가 약하다.
음, 음, 약해요. 음.
어, 그 조심하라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을 텐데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될까요?
믿고서 내가 했잖아.
네.
그런데 그 믿고 한 부분이 나한테는 뒤돌아서 어, 손해를 끼칠 수 있어.
아이고,
어, 그래서 좀 위에 사람이 나한테 어떤 조언이나 어떤 거를 어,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들어오면 그거는 고려를 한번 해보고, 응, 응, 이렇게 가는 게 좋다.
너무 좋은데요. 어, 그 귀인은 어, 윗사람에 대한 운기가 좋다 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럼 그 윗사람들이 우리 오십 세 용띠분들에게 어떤 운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음. 내가 만약에 어떤 거를 해야 된다 했을 때 나를 도와줄 수 있고 나를 밀어줄 수 있고 어떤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를 알려줄 수 있는 거를 해줄 수가 있어.
음,
어, 근데 아랫 사람은 어, 그게 안 될 거야.
음.
음, 그렇게 봐요.
선생님은 정말 수많은 많은, 수많은 사람들의 점을 봐주시잖아요.
그렇죠.
그 귀인과 악인을 좀 구별하기 위해서 찾아오는 손님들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많지.
오, 그러면 약간 좀 기억나는 사례들이 있을까요?
음. 그런 거는 엄청나게 많죠.
딱 하나만 뽑아보자면 뭐가 있을까요?
어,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누가, 이제 그 나기보다 아랫사람 동업을 하자.
어, 어.
어, 그래서 도, 어, 동업을 하자.
아, 어,
이제 이 사람은 이제 기술을 대고, 어, 이 사람은 이제 돈을 좀 투자를 하고 하겠다.
음. 오, 네네네.
근데 어느 순간이 됐을 때 이 사람의 그거를 갖다가 이제 같이 있으면서 배울 거 아니야.
음, 그쵸.
그치? 나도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고 그걸 배워가잖아. 그럼 이 사람 잘라버려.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자기가 독차지해버린다고. 어, 그런 경향이 있었었어요.
그런 게 바로 악인인 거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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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엔 좋은 줄 알았는데.
누구나 뭐 위에 사람도 그게 악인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올해 해운년에는 나 아래 사람보다는 윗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더 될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음, 음, 맞습니다.
음.
그래서 정말 사람 한 명 잘못 만나면 내, 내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맞아. 맞아요.
반대로 사람을 잘 <laughs> 만나면 백팔십 도 달라지잖아요.
그럼.
음.
달라지지. 음.
그래서 어, 저는 시청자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어, 그런 귀인이나 악인에 대한 구별을 우리 선생님께서 완벽히 해주시니까 어, 그런 거 피해 없길 어, 미리 미리 전보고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아, 그거는 당연히 맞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어쨌든 간에 이렇게 귀인 악인을 내가 사람이니까 어, 저 사람이 정말 귀인 같은데 믿어도 될까라는 의심이 되고, 또 의심이 안 가더라도 한 번쯤은 짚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음, 맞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어, 점사를 보고, 아, 당신한테 도움이 돼요. 아, 이 사람은 믿지 말아요. 이런 말을 듣고 내가 조심해서 가면은 큰 어떤 안 좋은 기운을 피해갈 수 있잖아.
음, 음, 음.
어.
그리고 저는 너무 아쉬운 게, 어, 이런 진짜 잘 읽어놓은 거를 한순간에 어떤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안 좋아지는 경우들을 많이 봤는데요.
음, 음, 네.
어, 저는 다행히도 이제 선생님께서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유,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풍요로운 인생 살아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어, 선생님 통해서 그런 삶들 살, 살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럼요. 음,
우리 오십 세 용띠분들에게 한 말씀 남겨주시죠.
음. 올해는 을사년에는 사실은 뭐 제가 이제 이렇게 신의 길을 가고 있지만 나라 시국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진짜 아, 어떻게 보면은 진짜 뭐 우리 대통령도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 우리 다 같이 국민들이 다 하나같이 힘들어.
음, 음.
그래서 무엇이 잘 돼요, 뭐 어째 이러기보다는 운기로 봤을 때는 올해 을사년이 나쁜 운기가 아니고 내가 그동안에 힘들었던 부분이 다시 발돋움해서 꽃을 피울 수 있으니까 응, 열심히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응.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